잘 주무셨습니까? 5월 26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에 단잠 주신 거 감사, 오늘 살아갈 힘 주신 거 감사, 그리고 오늘도 말씀 앞에 서게 하신 것에 대한 감사의 기도를 우리 1분 정도 짧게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수요일 아침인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38장 12절에서 우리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2절에서 30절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조금 분량이 있는데요. 조금 신속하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을 불편한 이야기들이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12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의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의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려느냐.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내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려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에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하더라. 유다가 이르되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여인이 끌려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해산할 때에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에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매었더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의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그의 형 곧 손에 홍색 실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아멘. 네, 유다는 자기 아들의 장래, 막내 아들, 혼자 살아남은 막내 아들의 장래만 걱정해서 이 며느리 다말에게는 냉정하게 대합니다. 그 결과 다말은 당시 사회 구조 안에서는 자기 자리가 없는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곧 사회적 죽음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말은 시아버지에게도 속았고 또 사실은 시동생 오난, 죽은 오난에게도 속았죠. 그리고는 이제 자기 권리를 회복하기 위해서 14절에 이렇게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가히 충격적입니다. 성경의 진술은 왜 이렇게 적나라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읽을 때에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당시 사회의 윤리 기준을 우리가 오늘을 기준으로 보면은 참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의 문화를 고려해서 우리가 이 본문을 좀 이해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관점으로 보면 사실은 우리는 이 매춘과 또 이 패륜적인 성관계, 사실은 눈살이 찌푸려지는 그런 내용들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당시 시대적 상황 속에서 과부를 방치하는 것은 바로 그 이상으로 불의한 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유다는 어떤 인물이냐? 자신의 아내가 죽은 뒤 얼마 지나지도 않아서 매춘을 하고서는 그 사실이 알려질까봐 전전긍긍하는 그런 모습, 23절에 그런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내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한다. 자, 이렇게 말하고. 자, 그런데 정작 며느리의 임신 소식에는 대노하면서 화형을 명할 정도로 표리부동한 그런 사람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자, 결국 유다가 맡겨두었던 이 증표물, 이 담보물이죠. 이걸로 모든 진실이 드러나고, 이 다말의 나중에 이제 태어나는 쌍둥이 두 아들 베레스와 세라죠. 이 베레스와 세라도 이제 유다 가문의 아주 어떤 당당한 그런 족보에 이름을 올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물론 그렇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의로운 길을 걷는 것이 마땅하고, 또 특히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길을 걷는 복음을 믿는 사람들에게 그 길을 걸어가도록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모든 사람이 당장에 그 복을 누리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문제는, 우리 현실의 문제는 이웃이야 어찌됐든지 간에 자기의 안전과 또 번영을 위해서 교묘히 법망을 피해가는 이들이 많을수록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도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도 당한 것이 있으니 불법의 길로 가곤 하는 것입니다. 결국 사회가 그렇게 되면 원망과 분노만 가득하고 신뢰나 어떤 사랑이 조롱받는 그런 사회가 됩니다. 예, 오늘 우리가 이 참 어찌 보면 참 어려운 이야기고 참 불편한 이야기들인데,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진정한 이웃사랑이 뭐냐? 그것은 이웃이 <coughs> 죄송합니다. 이웃이 억울한 일에 빠지지 않도록 돕는 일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적나라하게 성경은 우리 인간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요. 오늘도 우리 자신을 성찰하면서 또 우리 이웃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지 않는 일을 우리가 하고 그렇게 살아가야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참 예수님의 족보는 이렇게 복잡합니다. 인간이 다 이렇게 어찌 보면은 참 지저분하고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이 세상을 구하시기 위해서 그런 인간의 지저분한 역사로 들어오셔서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그런 성경의 또 다른 한 면을 우리가 보는 아침입니다. 자, 오늘 결론적인 말씀은 오늘 유다를 좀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배려 우리가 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님 백성의 표식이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먼저 반드시 진실을 드러내시는 하나님, 살면서 이웃을 향한 정당한 책임을 회피하지 않는 백성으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기도하고요. 또 우리 사회에 정말 억울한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억울한 일로, 억울한 상황으로 눈물 흘리는 이웃들의 편이 되게 하셔서 나도 주님 편에 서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이 하루 살아내게 힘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